난 아직 갑옷이 없다.
하! 우리는 철 갑옷을 입게, 우리는 철 갑옷을 입,
우리는 잠옷팀, 잠잠팀이와 함께 왔다.
흠. 일단 저는 철 갑옷부터 입을게요.
네, 그럼 남는 척. 뭐야, 저 산타는?
춤춰야지.
뭐지, 저 기운은? 왠지 닭이 날 공격할 것 같냐? 응, 안 돼! 닭 왜 이래? 닭 나한테 공격해! 가, 그, 하! 지금 전 지금 죽다 살았어요.
저 지금 춤추고 있어요.
응? 응? 살려줘!
잠시만요. 오케이, 철갑옷!
지금 도와드려요, 저 좀. 저 지금 숨어있거든요?
돌격!
저 양털 좀 이어주세요.
제가 도와,
온다!
저 양털이 없어요.
온다! 우와! 와요, 와요, 와요!
제가 왔어요. 철갑옷을 입고.
으아! 도망쳐! 오케이! 잡아! 으아! 이! 으아! 으아! 죽기 직전이에요!
닭 없어요, 이제. 어, 저 보여요?
음, 저기 일단 양털 좀 이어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방패 어디 갔어요?
그러게요.
우와!
와이, 와이, 센트?
우리 방패, 우리 방패가 깨졌어요.
그러게요. 저 일단 철 세트 마치고 갈까요?
아, 백만. 그래요. 순간이동!
일단 저 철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될 리가 없죠. 난 전 다이아몬드 가디언이라고 잡고 올게요.
저 춤추면서 철이나 먹. 네. 좀만 있으면 철 풀세트. 오, 방패 생겼어요, 다시. 방패 들고 춤추니까 되게 웃기다.
그래요? 메롱 약 올리지? 약 올릴 거야. 약 올... 방패가 끼졌어요.
<laughs> 또, 또 깨졌어. 저 이제 철방패예요.
에메랄 지금. 그럼 저 좀 주시죠. 빨리 내놔.
뚠뚠뚠뚠뚠. 여, 여기요, 한 개. 저 지금 한 개, 한 개밖에 없어요.
와, 어떻게 그렇게 철을 낭비하나?
저 전재, 전재산이 지금. 어? 멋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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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그럼 풍선이 아까워지는데요?
야, 재밌다, 이거. 우후!
참고로 우린 친구 관계. 저 이제 잠잠이님이 준 덕분에 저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정부란 말은 안 나와도 됩니다. 정부는 이승만. 어?
돌격!
요즘 에메랄드 심지어 하나예요.
우리의 목표는 이 에메랄드 방패, 아니, 다이아 방패예요.
다이아 갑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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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융합 싸는 모습.
방패가 깨졌어요!
음.
살려줘!
저기 한, 하나 하면 돌격하는 거예요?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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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갔나? 도망쳐! 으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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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에메랄드 세 개.
저 살았어요!
진짜요?
저 집으로 텔레포트 했어요. 어, 내 방패 다시 생겼다.
무다, 무다, 무다! 무다, 무다, 무다! 살려줘! 약올르지 못 잡지!
너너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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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 저 지금 죽이려고 했어요?
아니요. 장난 한번 친 거 가지고. 저의 방패를 보세요. 돌격합시다. 아니, 저기 제가 웃긴 거 보여드릴게요.
음, 저 이것 좀 하나 먹자. 나 이것 좀 하나 먹자.
한.
안 좋은 거 나왔고.
방패 들고 춤추는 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저 지금 빨리 업그레이드. 에메랄드 광석이 여기 왜 있을까요? 오로로? 야, 너가 먹었어?
네.
아니, 빨리 줘.
일곱 개 있는데.
빨리 주세요.
나중에, 나, 나중에 갚아드릴게요.
하나 줘요. 아니, 참고로 친구 관계입니다. 아, 진짜. 아, 빨리 주세요.
왜요?
아, 진짜. 그럼 당신 우리 팀 안 해요. 넌 해고야, 이 자식아.
저한테 에메랄드 두 개 맡겨놨어요?
아, 진짜.
맡겨놨냐?
왜 저걸 뺏어 먹어요. 아.
뺏어먹기는 무슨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죠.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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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제가 도와줄게요, 대신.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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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어, 줄게요. 여섯 개. 자, 갚아줬죠?
응, 아홉 개.
뭔 소리예요?
그렇다.
뭔 소리예요? 일단 저는 다이아 갑옷.
아니, 아홉 개. 아홉 개라고요.
이, 전 일단,
일단 여기 점령 통제예요, 빨리.
전 일단 다이아 갑옷 때문에 이만.
저도 이미 다이아몬드 갑옷 할 수 있는데.
나 이제 다이아 갑옷 입어야지.
도망쳐, 야, 도망쳐, 도망쳐.
오케이.
아니! 아우! 저게 좀 잡아주죠. 처음으로 돌아갔어.
제가 잡아줄게요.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무섭.
아, 짜증나잖아요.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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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후, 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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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에메랄드 아홉 개 들어오면 저희 죽인 자예요.
도망갔어요. 저 일단 에메랄드 모,
끝까지라도 쫓아가세요.
일단 에메랄드 좀 모아야겠다.
저 좀 주세요.
저 다이아 갑옷 입으면, 저 다이아 풀세트 좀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니, 어떻게 자기만 살 생각을 하냐?
아니, 풀세트 입으면은
아니, 어떻게 자기만 살 생각을 하냐?
저 방송 안 합니다.
어떻게 자기만 살 생각을 하냐? 그럼 저, 그럼 저가 다이아몬드 당담, 그럼 당신 에메랄드 당담 어때요?
네.
당신 에메랄드 저한테 주는 거고, 저는 기지 업그레이드 당신에게 에메랄드 갖다 준 거예요.
그러세요.
좀 완벽하죠?
아니요, 저 에메랄드 한, 저 이제 다이아 갑옷 입어야 되는데 사람이었어요. 살려주세요.
쌤통이다.
어, 어떻게 자기만 살려고 하지? 인성이.
아무것도 안 해. 안 돼! 저 자리 막아야 해! 내가 먹을 거야?
아니, 저 길 누가 저따구로 만들어놨어?
어. 빨리 주세요.
이거 에메랄드인가?
자, 이제 마지막 티 업그레이드 갑니다.
에메랄드. 그래서요, 안녕히 계세요. 난 에메랄드 한 개를 찾으러 간다.
제가 먹을 거예요.
제가 먹을 거예요.
어, 도망쳐!
드디어! 이거 뭐야? 오, 에메랄드 새끼야! 오, 살려주세요!
싫어요. 왜냐고요?
집,
그냥요.
집 가는 길이 없잖아요.
왜냐고요? 전 지금 당신에게 에메랄드 주려고 다이아몬드 지금 모으고 있다고요.
대신 우리 기지에다가 사람 한 명 데려옵니다.
짜장 열쇠 뭐예요?
오, 오, 열쇠 얻었어요. 나이스. 오, 오, 오.
이건 이제 빨리 내놓으시죠. 자, 이제 에메랄드가 나오는 시간입니다.
둔둔.
천백칠십구 년.
둔둔, 둔, 두두둔.
빨리 주세요, 에메랄드.
와, 완전 멋있다. 어, 일단, 항아리 보쌈, 아니, 항아리 보쌈이 아니라 항아리를 가지러 가야지.
에이, 정말 무시하지 마시고.
그럼 저 따라와 보세요. 무지개 아이템 같이 드릴 테니까.
좋아요. 잠시만요.
대신 같이 싸워주셔야 합니다.
잠시만요. 하지 마세요. 가고 있어요.
대신 같이, 대신 같이 싸워주셔야 해요.
네.
저희 엄청난 방패 보이죠?
네.
돌격합시다.
어디로요?
그 항아리를 찾으러요. 언젠간 나올 거예, 거예요. 일단 이거 밟으면 안 돼요.
어?
어?
Why?
괜찮아요.
저 좀 도망가도 될까요?
아니요.
저 좀, 그럼 저 좀 지켜주세요.
네, 그럼 무지개, 가면은 무지개 아이템 다 제 겁니다.
아니, 왜요?
여기 있을 게, 여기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양탈 사서 올라오세요.
아니, 저, 제발 같이 가세요.
여기 있다! 먹을 준비하세요.
네?
준비! 먹어요!
활!
나 활 있는데 화살이 없어.
저한테 있어요. 근데 화살은 줄 수 있어요.
저기요.
네?
이거 뭐예요? 저 와보세요. 헛! 땅!
오케이. 같이 가요! Let's go! 자, 이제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
이게 바로 우리.
죽어라! 보다, 보다, 보다! 한편컷!
그 활 엄청 센 거예요.
어, 파란 팀이에요!
후후후. 우리의 시간이다. 돌격!
어, 천팔백칠십구 년. 저는 저기 에메랄드 좀 먹고 올게요. 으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베베!
으, 따다다. 덤벼. 감히 엄청난 힘. 저 이 판 끝나고 방송 끝납니다. 으, 으, 다다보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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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싸워요, 끝까지!
어, 화살이 없어요. 무다, 무다, 무다. 상대팀 침대까지 깨다니 아주 못했군.
음.
엄청난 추격전이 시작된다. 깡!
추격전!
방패.
십오 세!
점점 추격전.
와우. 흠, 점점 추격전. 빨리!
이게 진, 이게
파란 팀은 도망치려고 하는군요. 심지어 상대는 두 명이에요. 하이, 무다, 무다, 무다! 그래, 맞서, 망하지 마!
뭐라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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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베베!
안녕히 계세요.
예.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바이!